맞춰주시겠어요? 좀 더, 예. 네, 그러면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왼쪽부터 보시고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가운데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오른쪽 봐주시면, 네, 그럼 약간 뭐 하트나 뭐 좀 좀 포즈, 다른 포즈도 너무 좀 식상하게 이렇게 인사만 하지 마시고 하트, 손 하트 한 번씩 날려주시고 왼쪽 한번 자유 하트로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멤버분들은 잠시 무대 위 아래로 내려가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좌석 세팅 후에 계속해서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티파니 씨 끝났습니다. 예, 예. 아, 예, 예.